주장인 손흥민 선수, 우리나라의 손흥민 선수는 경기 전에 훈장도 받았죠?
네, 체육 선수로는 받을 수 있는 가장 높은 등급인 청룡장을 받았습니다. 이 보통 문화체육부 장관이 전달하곤 했는데 이번엔 경기 한 시간 전 윤석열 대통령이 손흥민에게 직접 수여했습니다. 손흥민은 검은색 정장에 넥타이를 메고 잔디를 밟았는데요. 윤 대통령은 주황색 띠를 건네고 왼쪽 가슴에 청룡장을 직접 달아준 뒤 악수를 청했습니다. 이 대통령실은 국가대표로서 월드컵 최다골을 기록하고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등을 달성해 국가 위상을 높였다며 수여 이유를 밝혔습니다. 청룡장은 다섯 가지 체육훈장 중 가장 높은 등급인데 축구 선수가 받은 건 손흥민이 처음입니다. 그동안 산악인 엄홍길 대장과 히딩크 전 감독, 박세리, 김연아 등 대한민국 체육사에 이름을 새긴 인물들이 청룡장을 받았습니다.
음.